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이 우크라 파병 북한군을 공격하자, 그래서 대북 심리전으로 활용하자 이런 문자를 보낸 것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한반도는 당장 전쟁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접경지 주민들은 대남 확성기 소음 때문에 정신병에 걸릴 정도의 고통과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집권 여당 의원이 대통령 안보실장에게 우크라이나의 협조를 구해서 북괴군 부대를 폭격하고 미사일 타격을 가해야 된다, 심리전에 활용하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러시아가 또 반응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왜 위험천만한 일을 저지르는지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신원식 안보실장 즉각 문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한기호 의원 제명이라고 하는 강력한 조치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